안녕 여러분, 반복입니다. 이번에는 이 주간 소금물을 마셔보겠습니다. 저는 이 주간 아침에 소금물을 마시고 몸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소금물을 마시기로 결심한 계기는 요즘 들어 자도자도 피곤한 만성피로에 시달리고 있어서인데요. 매일 아침 공복에 소금물을 마시면 그렇게 개운하고 날아갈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속이 더부룩한 게 해결이 되고 눈이 맑아지고 피부가 좋아지고 살이 빠지고 거의 만병통치약인데 과연 정말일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금 중량을 재보고 왔는데 두 꼬집 정도는 해야지 한 일 그램이 되더라고요. 양은 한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먹는 방법은 소금을 먹고 물을 마셔도 되고 섞어서 마셔도 된다고 하는데 음, 물에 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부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바로 아침 공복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자고 일어났더니 뽀드락지가 하나 생겼어요. 아, 과연 소금물을 먹으면 이런 것들이 안 날지 아, 보자고요. 일 일차 시작입니다. 와, 후. 안녕하세요. 일 일차 아침입니다. 소금물을 먹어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조금 느글느글하고 닝닝해요. 음. 오늘 하루 또 시작해보겠습니다.
삼 차. 사 일차 아침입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 날. 이 주 동안 소금물을 매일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소금물을 마시는 게 느글거리고 먹기가 쉽지 않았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어느 날에는 소금물을 알약처럼 먹은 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변화가 있었냐면 첫째로 아침에 피로감이 많이 사라졌어요. 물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피곤하기는 한데 이전에는 눈을 뜨고 일어난 뒤에도 피곤이 계속 따라다녔는데 지금은 눈을 뜨고서 소금물 한 잔 딱 마시고 나면은 그 피로감이 싹 사라져요. 플라시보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 둘째, 제가 팔꿈치에 각질이 좀 심했는데 지금은 각질이 없어지고 이렇게 빨갛게 바뀌었어요. 피부가 좀 좋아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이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장활동이 활발해지고 몸무게가 줄었다는 얘기들이 많았는데 저는 워낙 장활동이 좋았어가지고 어, 그런 효과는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저에게 가장 좋았던 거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루틴이 생겼다는 거였어요. 저와 약속한 이 루틴으로 매일 아침 소금물을 마시면서 아, 오늘도 약속을 지켰다, 아, 오늘도 성공했네 라는 마음가짐이 어, 오늘 하루도 성공으로 시작하는구나 하면서 기분이 좋았어요. 결국 소금물로 인한 저의 몸의 변화도 좋지만 매일 저하고의 약속을 반복을 하면서 저의 마음가짐의 변화가 가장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소금물을 마시거나 반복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좀 더 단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반복하세요.